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일일 건강을 책임질 건강해커입니다. 먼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고 있나요? 5년간 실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 분석 결과 하루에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400ml, 즉 물컵으로 얘기하면 한두 잔밖에 섭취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마도 물이 아닌 다른 음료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대체 왜 다른 음료가 아닌 물을 섭취해야 할까요? 노폐물 배출과 그로 인한 피부 미용, 피부 재생, 혈액순환, 심장병 개선, 항암작용, 독소 배출, 면역력 증진, 피로 해소 등 수없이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물에 대한 오해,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 그리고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해가 있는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드시는 물의 양입니다. 일반적으로 대사되는 평균적인 양을 기준으로 해서 하루에 2리터의 물을 드셔야 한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평균일 뿐인 것이지 사람마다 필요한 물의 양은 다릅니다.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환경에 따라 드시는 물의 양은 달라져야 합니다. 2리터 이상을 마셔야 한다라는 강박관념으로부터 자유로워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찬물은 마시면 안 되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만 마시라고 많이들 권장을 하는데요. 일부 찬물이 위를 자극해서 안 좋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찬물이냐 따뜻한 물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본인의 체질에 맞는 온도의 물을 드시면 되는 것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의 대표적인 것은 물 대신에 음료를 드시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로 들어서면서 물 섭취량은 줄고 음료를 통해서 당 섭취를 하는 비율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료를 물 대신 마시게 되면 음료 속의 당분과 인산염이 소변을 통해서 체내의 칼슘을 대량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단맛과 향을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성분들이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분과 함께 당분과 나트륨까지 섭취하게 되는 것이죠. 이온 음료 또한 신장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시적인 수단으로 또는 운동을 하는 동안에 당을 보충하는 용도로는 좋지만 일반적으로 이온 음료는 음료일 뿐 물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은 갈증이 날 때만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갈증이라고 하는 것은 체내에 수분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소변을 봤을 때 색깔이 좀 더 평상시보다 진하게 나오는 것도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인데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갈증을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체내에 물이 부족한 만성탈수 증상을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성탈수는 몸속 수분이 정상 대비 2% 이상 부족한 상태가 3개월 이상 이어진 상태를 이야기하는데요. 만성탈수가 위험한 것은 체내 수분의 갈증에 둔감해져서 탈수 상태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약 70% 이상이 만성탈수라고 하는 의견도 있는데요. 만성탈수가 심한 경우에는 신장 기능 약화, 만성피로, 불안, 우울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비만, 당뇨, 암과 같은 질환의 발병 위험률을 크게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갈증을 느낀다는 것은 이미 내 몸에 탈수가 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물을 조금씩 마시는 습관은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 세 번째는 물을 한꺼번에 지나치게 많이 드시기입니다. 건강과 피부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물을 마실 때 한 번에 많이 마시게 되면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소변의 색깔도 생각보다 훨씬 더 옅어지게 됩니다. 이때 많은 양의 물 배출에 신장에 무리를 줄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한번 소변을 보시게 되면 신장에서 150ml에서 200리터의 물을 배출시키는데요. 이는 신장이 더 많은 물을 배출하기 위해 일을 더 많이 한다는 뜻이겠죠. 마지막 네 번째, 잘못된 물 마시기 습관. 땀 흘린 후에 탄산음료라든지 청량음료를 마시는 게 나쁜 습관입니다. 미국 버팔로 대학 연구팀이 20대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운동 후에 청량음료를 마시는 사람들은 신장 손상의 지표가 되는 혈액 내 크레아틴 수치가 증가했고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사구체 여과율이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기상 직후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 잠자는 동안에 빠져나간 수분을 회복시켜주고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한 모금으로 입안을 먼저 충분하게 적신 후 조금씩 마시는 것입니다. 물 한 모금을 입안에 머금게 되면 갈증 중추의 생체 반응을 전달해 몸의 세포가 수분의 진입을 인지할 수 있게 하여 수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